다 얼씨구 좋다.
얼씨구나 지화자 좋네 아니야 놓지는 못하리라.
좋아요.
백두산 산지가에 들저열매 아름답고 굽이치는 압록강이
좋다. 좋지.
갯목도 경이로다. 금강산 필요봉에 기화 이차 피어있고 해금강 청석정에 정실대는 파도에 백조쌍쌍 흥겹다.
다.
배를 타고 너를 저 대자연 천풍경 마음대로 즐겨볼 얼씨구나 좋구나 지화자 좋네 인생 백년이 꿈이로다.
아, 좋지. 기다리다 못하여서 잠기 잠깐 들어던 이새 벽별이 잘 버렸네. 풍지가 벌렁 날 속였네. 한겨나 님이 왔나 창문 열고서 내 딸을 보니 내 문장여 간 것 없고 영월 조차 왜 빨간나. 생각 끝에 한숨이요 한숨 끝에는 눈물이라. 맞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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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그대 하영만 어른 거려 긴 밤만에 지샌노라. 얼씨구 얼씨구 지화자 좋아 아니 놓지를 못하리라.
얼쑤 디르디르디 정정정 이루지는 못하리라.
다 잘한다.
공도라니 백방을이요 면치 못할 건 죽음이로구나. 천하 최왕이나 항시여 일로 황제는 묵히세라.
잘 넘어간다.
성덕이 없어 풍했으면 말이 잘하는 소진장이도 육국제왕은 타달했으나 염라대왕은 못달래요. 한번 죽음을 목면하시고 그러하신 영웅이야. 죽어 사정이라도 있건만을 우리 초라 인생이야. 한번 나차 죽어지면 깊이 나나 싹시나나 영사십리 해당화야 꽃진다 잎진다 서로 말아.
그렇죠. 좋지. 잘한다.
너는 영년 춘삼말이면 다시 꽃 피어버렸 말아. 초라 같은 우리 인생은 한 번 가시면 영절이지.
아이고 잘하십니다.
얼씨구나 절씨구나 지화자자 좋아 아닌 도지는 못하리라.
얼씨구.
얼씨구.
디리리야 아니 너지는 못하리라.
잘한다.
우연히 길을 갈 적에 이상한 새가 울음을 온다. 무슨 새가 울냐마는 적벽화전이 피오니라.
이
하야 구구 신터를 보고 슬리 통곡하는 모양.
좋지.
사람의 인정치고는 차마 어찌 볼 수가 있느냐. 이루에 남들고 보면 후회마급이 있음 이로다 얼씨구나 지화자전네.
얼쑤 얼씨구야.
아니 너지는 못하리라.
아니 아니 오지는 못하리라. 서산에 애기 울고 바운이 짚었는데 안도 누님 기다리며 마음을 조일 적에 동산에 달이 돋아 웬 천하를 비춰있고 외기러기에 올라타서 작은 불나을 피우니 원망스런 우리 님을 한없이 기다리다 일격 이격 삼사오격 어느 듯이 새벽일세.
잘한다.
얼씨구나 지화자 좋네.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한만꿈에 기나기 보고 오늘 아침 모두에 같이 앉아지셨으니 반가운 편지 올까 그리던 님이 올까 기다리고 바라더니 흘러 사사는 지고 출문망이 몇 번인가. 언제나 유정님 만나 화류 동산 춘풍리에 기별 없이 살아볼까. 아이시구나 지화자 좋네. 아니 놀진 못하리라.
일자다 꿈이로구나 모든 날 사랑 잊어버려라.
나를
싫다고 나를 마다고 날 버리고 가신 님
말씀이
나야 오를 줄을 나도 마냥히 알건다는 어리석은 구한 미련이나마 그래도 못 잊어 하니로다. 잊어달라면 잊어를 준다. 내 가슴이 아파도 잊어를 준다. 나를 잊어 행복이 온다면 내 가슴이 찢어져도 잊어를 준다. 할지고 저를 세고 지와자자 좋네. 태평성대가 예로구나.
자, 좋다. 자, 같이.
좋다 얼씨구.
자,
어하 경기도 경기도 아니 놀지 못하리라.
좋아요. 멋있다.
1년 360일은 주헌하춘동 사시절인데 고 피가 잎이 피면 화조월석 주절이요.
같이.
살람부 대매광은 녹음방 초아주리라. 금풍리에 소슬하여 사벽중상 슬피 울며 후추 남풍 주저리요. 백살이 분분하여 전산의 소비절이요. 말경의 인중멸하며 장성녹주 동주리라.
너무 좋아요.
인간 칠시에 고래요 무정 세월 양주 파라 사시 분결 좋은 시절 아니 놀고서 이하리.
너무 남자만 좋아해. 다 남자만 좋아. 옳지.
얼씨구나 절씨구나 정말 좋구나. 태평성대가 여기로다.